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여태 스트레스 받고 있는 남편 식탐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테니 제가 쪼잔한 사람인지 판단해 주세요. 저는 결혼 3년차 신혼부부인 여자입니다. 우선 제 남편은 키도 크고 덩치도 큽니다. 그래서 그런지 식탐이 엄청나요. 남편은 소개팅에서 알게 되었어요. 처음엔 카페에 만나 간단하게 얘기를 나누었지요. 얘기를 해보니 사람이 괜찮은 것 같더군요. 우선 첫인상은 후덕하니 순진한 사람 같았죠. 서로에 대해 질문하고 대답하다 자리를 옮기기로 했죠. 뭐 먹고 싶은 것이 있냐 물었을 때 자기가 긴장한 탓에 밥을 못 먹고 와서 배가 고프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어색한 분위기도 풀어볼 겸 삼겹살에 소주를 먹으러 고깃집에 가기로 했어요. 가서 삼겹살 3인분에 소주 한 병을 시키고 기다리고 있는데 반찬이 나오자마자 하나씩 다 집어 먹더군요. 대부분 기본 반찬들은 처음엔 세팅을 하지만 두 번째부터는 셀프로 가져와야 하잖아요. 고기가 올 때까지 그리고 고기가 구워질 때까지 남편은 총 3번을 왔다 갔다 하면서 반찬을 리필해 먹었습니다. 긴장한 탓에 밥을 못 먹고 나왔다고 하더니 그새 긴장이 풀린 건가 헛웃음이 났었지만 그래도 뭐 사람 먹는 거 가지고 뭘 하면 안 되니 그냥 배가 좀 많이 고픈가 보다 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고기가 나왔는데 자기는 고기 구울 줄 모른다 하더군요. 모름지기 고기는 남이 구워준 고기를 먹어야 제맛이라며 집게를 제 앞으로 딱 돌려주었습니다. 많이 시장한 상태인 것 같아. 그리고 제가 고기 굽는 스킬이 좀 있는 편이라 정성스럽게 맛나게 알맞게 고기를 구웠습니다. 다들 아시죠? 자기만의 고기 굽는 철학이 뚜렷한 사람들은 절대로 내가 불만족할 때 불판에 고기를 꺼내가는 것은 배신 행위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남편은 소고기도 아니고 돼지고기인데 불판에 올려놓자마자 제 기준에선 익으려면 한참이나 남았는데 그 고기를 집어가는 것이 아니겠어요? 아직 안 익었을 수도 있으니 천천히 드세요. 에이, 이 정도면 다 익었어요. 얼른 드셔보세요. 대화가 끝나기 무섭게 덜 익은 고기를 허겁지겁 집어먹는 겁니다. 이때까진 아, 이 사람 정말 배가 고프구나, 혹은 이렇게 덜 익혀 먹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꼭 내 방법이 모든 사람들의 기호에 맞는 건 아니니까 하고 좋게 생각했습니다. 점점 저는 고기 굽느라 바쁘고 그 사람은 먹기 바빴어요. 막 우겨넣고 그런데 참 맛나게 먹긴 하더군요.
솔직히 저는 고기 굽느라 못 먹고 있으니 쌈이라도 싸줄 줄 알았거든요. 슬슬 내가 여기 고기 구우러 나왔나? 내가 점원도 아닌데 할 찰나쯤 모든 고기가 소진이 되어서 몇 점 먹지 못한 채 술만 마시는 꼴이 되어버렸네요. 더 시키고 싶었지만 배가 너무 부르다며 통통한 배를 빵빵 두드리기에 그냥 일어서야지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아, 이런 일도 있구나 싶었네요. 소개팅에서 첫 만난 자리에서 걸신 들리는 것 마냥 먹개비처럼 잘도 먹어대는 남자 처음이었거든요. 암튼 남편은 자리에서 일어나며 제게 하는 말이 어우, 여기 맛있지 않아요? 완전 배부르게 먹었네요. 네, 그러게요. 다음에 만날 땐 챙겨 드시고 나오세요. 아하하, 네, 제가 너무 긴장을 한 바람에. 이후 몇 번의 만남을 가지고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어요. 식탐이 연인이 되는 데에 있어서 큰 문제거리는 되지 않았기에 암튼 저는 먹개비의 여자친구가 되었죠. 그리고 이것도 정말 치사한 이야기인데 어쩌다 하루는 햄버거를 먹게 되었습니다. 자기는 오늘 밥 먹고 와서 배가 안 고프다 하였고 저는 배가 출출하여 세트를 시키고 이 사람은 햄버거만 시켰죠. 그런데 음식이 나오자마자 제 감자튀김을 한 입 먹더군요. 맛은 볼 수 있지 하며 넘기며 햄버거를 먹었어요. 그런데 햄버거를 반쯤 먹었을 때 감자튀김을 먹으려 하는데 얼마 없는 겁니다. 감자튀김 다 먹었어? 아, 한 입 먹었더니 맛있길래 흐흐. 그럴 거면 세트를 시켰어야지. 나 배고파서 세트 시킨 건데. 감자튀김 몇 입 먹은 거 가지고 왜 그래? 하나 더 시켜주면 될 거 아니야. 배부르다며. 아, 아니야, 됐어. 오빠 다 먹어. 대화를 나누다 보니 제가 감자튀김 가지고 쪼잔한 사람이 된 것 같아 대화를 그만두었습니다. 참, 먹는 거 가지고 사람 쪼잔하게 만드는 데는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하루는 저희 부모님과 만난 날이었어요. 저희 부모님과 자주 가는 단골 한정식에 식사를 하러 갔었는데 엄마가 천천히 먹고 있는 반찬이나 음식을 어머니 안 드세요? 하며 자기 앞으로 가져와 먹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희 엄마는 아이고 내가 먹던 건데 새로 시켜줄게요 하며 당황해 하시고 아빠는 청결에 예민하신 분이라 어이없어하는 표정을 지으며 바라보셨습니다. 저희 부모님과 얘기하는데 허겁지겁 먹으니 음식이 입안에 잔뜩 들어있어 대답을 제대로 못할 때가 많았어요. 그래도 부모님은 어머님이 좋아하시겠어. 잘 먹는 모습 보니 보기 좋으네요. 하고 말씀해 주셨죠. 식사를 마치고 헤어져 저와 부모님은 집으로 향하였습니다. 엄마, 아빠, 오빠가 먹기 바빠서 얘기도 잘 못 나눴지. 에이, 아니야. 깨작깨작 먹는 것보단 잘 먹는 게 좋지. 남자친구가 많이 배고팠나 보네. 긴장해서 어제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대. 이해해 주세요. 내가 다음부턴 그러지 말라고 말할게. 너무 나무라지 말고 그래도 사람은 참 착하고 좋아 보이더라.
이렇게 그날 일은 잘 넘어갔다 해야 하나요? 그리고 이후 제가 저희 집에 남편을 초대한 날이 있었습니다. 부모님이 여행을 가신다 하셔서 집이 비운 날이었었는데 서로 인사도 한 사이이고 이미 부모님께도 남자친구가 올 예정이다 라고 허락을 받은 상태였었기에 편안하게 분위기 좀 잡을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날 또 남편의 비이성적인 행동에 놀라 자빠지고 말았습니다. 먹개비의 본능은 때와 장소를 따지지 않고 튀어나오는 것 같았죠. 간단하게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남편의 모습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오빠, 지금 뭐해? 아, 배고파서 뭐 먹을 거 없나 하고 냉장고 열어봤는데 간장게장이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 아니, 그래도 그렇지. 냉장고 열고 함부로 막 꺼내 먹으면 어떡해. 미안, 중요한 거였어? 아니, 그건 아니지만 초면에. 아니야, 이미 먹고 있는 거 마저 먹어. 사과도 한 마당에 먹고 있는 걸 뺏어서 못 먹게 하는 것도 웃기고 해서 그냥 먹으라 했습니다. 결혼 전 있었던 이야기는 딱 이 정도만 할게요. 이제부턴 결혼 후 이야기입니다. 정말 저는 너무 고민스럽습니다. 식탐의 정도를 벗어난 남편은 제가 봤을 땐 걸신이 한 100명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요. 슬슬 결혼 얘기가 오갈 때 저는 남편의 모든 부분이 다 좋았지만 눈치 보지 않고 튀어나오는 그 식탐이 조금 걸리긴 하더군요. 그래서 사람 기분 나쁘지 않게 타일러도 보고 제발 뭔가를 입에 넣을 땐 한번 생각을 하고 주위를 살펴보라는 주의까지 줄 정도였었죠. 결혼 후 얼마간은 괜찮은 듯 했습니다. 아니면 남편도 제가 너무 잔소리를 하니까 조심했을 수도 있고요. 그러다가 일이 터지기 시작했는데 제가 야근을 하는 바람에 퇴근이 늦은 날이었어요. 집에서 밥을 해먹기도 뭐하니 배달 음식을 시켜 먹기로 하였습니다. 퇴근 준비하며 남편과 뭐 먹을지 고민하다 오랜만에 피자를 시켜 먹기로 했죠. 배가 고파 집 가면 바로 먹을 수 있도록 제가 퇴근하는 길에 미리 시켜놨어요. 그렇게 설레는 마음에 집을 가보니 남편은 소파에 배를 내놓고 누워 있었어요. 뭐야? 아직 피자 안 왔어? 아, 아까 왔어. 자기 건 내가 남겨놨어. 뭐라고? 혼자 먹었어? 같이 먹지. 그러고 싶었는데 피자 냄새가 너무 좋아서 못 참겠더라고. 같이 못 먹는 아쉬운 마음에 씻고 피자 상자를 열어보니 두 조각만 남아있는 겁니다. 왜 두 조각이야? 오빠 6조각 먹은 거야? 아, 어. 어차피 자기는 얼마 못 먹잖아. 아니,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두 조각만 남겨놓을 수가 있어. 나 기대하면서 퇴근했는데. 쪼잔하게 피자 조각 세면서 따지는 거야? 너무하네.
저는 너무 기분이 나빠 먹고 싶은 마음도 사라져 안 먹고 방에 들어왔습니다. 목이 말라 거실에 나갔는데 그 두 조각마저, 저를 위해 남겨놓았다는 그 두 조각마저 처먹고 있더군요. 식탁 위에서 말이죠. 보는 순간 저는 저게 사람인가 돼지인가 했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내가 요즘 좀 나아지는 듯 싶어 고삐를 풀어줬었는데 다시 조여야겠다 싶었습니다. 그 살도 점점 찌는 남편의 모습을 보며 저는 오히려 결혼 후 내가 요즘 살이 찐 것 같다며 같이 다이어트 하자고 했죠. 남편 예상과 달리 흔쾌히 알겠다고 하였어요. 그래서 몸도 만들 겸 잘됐다 했죠. 저는 이 일이 있을 때까지 남편이 좀 달라졌다 생각했습니다. 주말 어느 날은 자기 부모님 얼굴 뵌 지도 오래됐고 해서 시댁을 간다 하였어요. 제가 같이 가자 하였더니 피곤할 텐데 푹 쉬라 하더군요. 그래서 조심히 다녀오고 다음에 나도 꼭 같이 찾아뵐 테니 잘 말씀드려달라고 했어요. 남편이 오후에 와서 잘 말씀드렸다 하여 고맙다 하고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밤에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어요. 네, 어머니, 오늘 남편이랑 좋은 시간 보내셨어요? 좋은 시간이야 보냈고, 넌 어떻게 내가 음식을 바리바리해서 보냈는데 잘 먹겠다는 전화 한 통을 안 하니? 네? 무슨 음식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갈비찜이랑 반찬 몇 개 해서 아들 편에 보냈잖아. 모르는 척이니? 아, 저는 아직 받지 못해서요. 제가 확인해 볼게요. 통화를 끊고 무척이나 당황스러웠습니다. 오빠, 어머님이 음식 보내셨어? 어? 그거 내가 오다가 엎어서 버렸어. 아니, 그런 말이라도 해줘야 할 거 아니야. 어머님 날 뭐라고 생각하시겠어. 아, 미안, 미안. 내가 엄마한테 잘 말할게. 반찬통이라도 닦아야겠다는 생각에 남편 차를 열어보니 엎은 게 아니라 자기가 먹은 거더군요. 보자마자 정말 화가 났어요. 자기 식탐을 못 이겨 어머님이 생각해서 보내주신 음식을 자기가 먹고 저에겐 돌려줄 핑계가 없으니 말도 안 한 거였어요. 그리고 엎었다는 거짓말까지 하다니 너무 억울하고 어이가 없어 어머님께 전화했습니다. 어머니, 남편이 오다가 어머님이 싸주신 것들 다 먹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알지 못했어요. 어머? 근데 애가 얼마나 배가 고프면 그걸 먹어? 너 애 굶기니? 아니, 어머니, 어머님도 아시지 않아요? 남편 엄청 많이 먹어요. 저희 몇 배를 먹는데요. 내 아들이 많이 먹긴 해도 살면서 난 굶긴 적 단 한 번도 없다. 내가 내일 음식 다시 보낼 테니 내 아들 좀 잘 먹이거라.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은 저희 엄마에게 전화가 왔어요.
너 요새 힘들어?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회사 일 힘들긴 하지. 쉴 시간도 없네. 아무리 바빠도 너 김서방이랑 밥 좀 같이 와서 먹고 그래. 요즘 매주 우리 집 와서 해달라는 요리가 어찌나 많은지. 넌 왜 같이 안 와? 이게 무슨 소리죠? 같이 다이어트 한다 할 때는 언제고 뒤에선 저 몰래 친정집 갔다 시댁 갔다 먹을 수 있는 건 다 빼먹고 다녔던 겁니다. 차라리 제 앞에서 먹으면 괜찮다지만 양쪽집을 가서 자기가 불쌍하다는 듯이 말하고 다니는 것도 소름이 돋더군요. 집에서 같이 밥 먹을 땐 자기가 좋아하는 반찬은 자기 앞으로 쓱 가져가 자기만 먹습니다. 이게 사람인가요? 저는 요즘 결혼한 게 아니라 돼지를 키우고 있나 생각이 듭니다. 요즘 정말 TV에 나오는 음식 프로그램만 봐도 짜증나 죽겠습니다. 이 식탐 정말 어찌해야 하는 걸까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결국 저 일이 있었던 그날 저는 저녁 모든 음식에 소금을 두 주먹씩 넣었습니다. 집에서 거의 밥을 해먹지 않는 저희들이지만 좀 골려주고 싶더라고요. 한 입 먹자마자 남편은 바로 뱉어냈고 그 먹개비 입에서 음식이 밖으로 튀어나온 건 처음 봤었네요. 솔직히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식탐이 너무 버겁다. 맛있게 먹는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걸신 들린 듯이 처먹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진다. 소금기 잔뜩 들어있는 음식을 토해내는 거 보면 걸신 들린 건 아닌 것 같은데 제발 좀 눈치를 좀 봐달라 말했습니다. 저희 잊고 나서 남편과 지금까지도 냉전 중입니다. 저는 정말 미칠 지경이에요. 아무리 말을 해도 그냥 넘겨버리는 남편? 이거 이혼 사유가 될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정말 듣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